여러분, 겨울에 러닝할 때 발 시렵고 발바닥 뻣뻣해지고 유독 발이 더 빨리 아픈 느낌 한 번쯤 느껴보셨죠? 날씨가 추워지면 러닝이 더 힘들어진 이유가 러닝화 때문이 아니라 의외로 양말 때문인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겨울 러닝할 때 발 안 시렵고 물집 안 잡히고 장거리 뛰어도 편한 러닝 양말 고르는 법, 딱 러너 입장에서 핵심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성격 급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제가 실제로 신는 추천 러닝 양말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시간 없죠? 바로 싸구려 양말 갖다 버려야 하는 이유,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요즘 러닝 붐이 정말 대단하죠? 날씨가 이렇게 추워졌는데도 헬스장 러닝머신에도 운동장에도 러닝하는 분들이 예전보다 훨씬 더 많아졌다는 게 바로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보면 러닝화는 굉장히 신경 써서 고르시면서 정작 양말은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면 양말, 얇은 발목 양말, 패션 양말, 그냥 아무거나 신고 나오시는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처음엔 괜찮아요. 근데 이 얇고 신축성 없는 양말로 계속 달리기 시작하면 문제가 바로 드러납니다. 발이 신발 안에서 살짝 밀리기 시작하고 그 작은 미끄러짐이 반복되면서 마찰 때문에 물집이 잡히고 발바닥이 따로 노니까 착지할 때 충격이 더 크게 전달되고 그게 그대로 발목, 무릎, 허리까지 다 올라옵니다. 그래서 양말 하나쯤 대충 신어도 되지 않아 하시던 분들도 결국엔 발 아파서 쉬고 무릎 아파서 쉬고 러닝을 끊어버리는 경우가 꽤 많아요. 러닝 양말은 그냥 발을 감싸는 천조각이 아닙니다. 러닝에서는 진짜 중요한 장비예요. 좋은 양말은 발을 단단하게 잡아주고 신발 안에서 발이 밀리지 않게 해주고 땀 차는 걸 조절해줘서 장거리에서도 발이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유지됩니다. 그래서 마라톤 참가하는 선수들 보면 다들 기능성 양말을 필수 장비처럼 챙깁니다. 몇 시간씩 뛰는데 양말 때문에 조금이라도 불편함이 생기면 그게 그대로 부상으로 이어지는 걸 너무 잘 아니까요. 그럼 어떤 양말이 좋은 건가? 이게 사실 되게 간단합니다. 발목을 잘 잡아줘서 착지가 흔들리지 않고 발바닥에 미끄럼 방지가 있어서 발이 신발 안에서 밀리지 않고 통기성이 좋아서 장거리에서도 발이 시원하고 쾌적해야 합니다. 저도 수많은 양말을 신어보면서 이 세 가지가 안 맞는 양말은 그냥 바로 쓰레기통으로 갔습니다. 러닝은 작은 차이가 부상으로 바로 이어지는 운동이라 양말 하나만 바꿔도 몸이 바로 반응해요. 지금 제가 신는 양말도 이 세 가지 기능이 전부 들어가 있어 러닝 후 피로도 확 줄어들고 무엇보다 가격 대비 기능성이 정말 좋습니다. 고가 양말과 비교해도 솔직히 체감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초보 러너분들께는 이런 가성비 좋은 기능성 양말이 진짜 실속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신는 제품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참고해보시면 돼요. 러닝은 작은 습관이 부상을 막습니다.
양말 하나 바꿨을 뿐인데 러닝 자체가 훨씬 편해지고 즐거워지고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러닝 팁, 장비 리뷰, 실제 경험담 기반으로 한 꿀팁들 계속 전해드릴게요. 오늘도 부상 없이 기분 좋게 달리세요.